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낚시를 못 가는 분들, 또 낚시를 쉬시는 분들이 주말에 또는 휴일에 낚시를 공부할 수 있는 책을 세 권 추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세 권의 책은 제가 다 완독을 했고요. 지금은 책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소개해 드리는 영상입니다.
낚시를 좋아하고 낚시를 사랑하게 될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낚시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번 영상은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민물낚시를 하면서 숨은 고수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낚시 지식과 정보를 편하게 이해하고 좋은 조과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낚시가 운이 아닌 노력과 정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조과가 있다는 점 다들 아시리라 생각되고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월척 쉽게 낚는 책. 출판사는 황금시간이고요. 작가는 허만갑 기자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붕어 낚시를 하면서 월척 붕어는 정말 쉽게 낚기 어려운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월척이라는 기준이 참 묘한 기준이죠. 붕어의 수명은 약 이십 년 정도이고 육 년에서 구 년 정도 자라면 월척 크기로 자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단 한 번의 낚시를 하더라도 붕어에 대한 생태를 이해하고 포인트를 선정하고 미끼 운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날의 조과, 그 이후의 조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책은 월척을 낚을 수 있는 비법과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작가님은 허만갑 기자님으로 낚시춘추에서 활동했던 분이시고요. 지금 유튜브도 운영하고 계시죠. 월척 쉽게 낚는 책은 자신의 경험담은 물론 갓낚시의 대가로 불리는 고인이 되신 서찬수 프로님과의 낚시 이야기, 또 노하우를 정리한 책입니다. 이 책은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붕어와의 대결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도록 유용한 팁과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떤 낚시 장비를 선택해야 하는지, 또 자연지나 수로에서 붕어를 찾는 뛰어난 위치와 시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풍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독자들이 책 내용을 바탕으로 붕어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지식을 습득하고 있으면 아무래도 지식이 없는 분들보다는 실전에 적용하고 능수능란하게 자신의 낚시 기법을 적용할 수 있고 또 그게 조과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작가의 경험과 지식까지 잘 정리되어 있어서 책을 구입하고 아까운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많은 경험, 그 다음 노하우를 토대로 한 실용적인 조언들이 풍부하게 담겨 있습니다. 이런 고급 정보를 얻는 여러분의 낚시 실력 그리고 조과에 대해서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다른 두 권의 책도 좋지만 붕어 낚시에 대한 경험은 있고 또 월척급 사이즈에 대한 붕어를 만나고 싶은 욕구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채비나 장비에 올인할 건 아니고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 책에서 알려주는 정보대로 낚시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번 잘 먹고 잘 사는 법 민물낚시. 출판사는 김영사고요. 작가는 박무일, 박재진이라는 분입니다. 이 책의 저자 박무일님은 낚시 경력이 사십여 년 되셨고 경향신문 기자로 활동을 하셨고요. 사업국장까지 역임을 하셨던 분입니다. 박재진님은 낚시방송 에프티비에서 작가로 전국 낚시터를 누빈 베테랑 낚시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책의 주요 내용은 낚시 도구를 제대로 알고 구입하는 법, 물고기의 습성을 알면 낚시가 쉬워진다, 한 해 중 가장 낚시하기 좋을 때는 대어를 낚기 위한 낚시의 기술, 전국 유명 낚시터 정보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주제로 책이 엮여 있고요. 포켓용 사이즈로 들고 다니면서 읽기 편한 사이즈입니다. 책이 발간된 시기가 조금 오래되었지만 컬러 사진으로 글과 함께 쉽게 이해되도록 쓰여진 점이 좋았습니다. 제목과 같이 민물낚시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고 얇은 분량이긴 하지만 민물낚시, 붕어낚시, 또 포인트의 선정과 기본적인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정보가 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었던 책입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낚시금지 지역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책이 나왔던 당시의 정보와 일치하지 않는 점이 조금 문제고요. 하지만 민물낚시에 대한 기초적인 정보를 파악하고 공부하는 것에는 충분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고 분량이 작아서 금방 읽고 지인이나 친구에게 선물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번 주말이 기다려지는 짜릿한 낚시여행. 출판사는 터치아트고요. 작가는 오승언님입니다. 세 권의 책 중에서 한 권만 추천하라고 한다면 저는 이 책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책의 저자 오승언님은 낚시책 두 권, 여행책 한 권을 지은 여행과 낚시에 대한 전문가입니다. 낚시춘추 편집위원으로도 활동하셨고 에프에스티비 편성 제작 이사를 역임하셨습니다. 또 월간낚시 자문위원회 경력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책의 분량이 무려 사백 페이지나 되고요. 상당히 자세한 정보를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책은 컬러 사진으로 구성된 현장 사진과 낚시 정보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현재 절판되어 있어서 새 책을 구하기가 어렵지만 중고로 구입하거나 도서관 등에서 대여한 후 읽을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운 좋게 당근마켓에서 구입해서 소장을 하고 있고요. 이 책의 주요 지역은 충청, 경상, 전라도까지 작가가 낚시했던 곳의 특징과 장점, 단점에 대해서 경험에서 느낀 바를 솔직하고 자세하게 기록해둔 책입니다. 책에 기록된 지도에는 포인트에 대한 정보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고요. 물론 이 책도 나온 지가 십오 년이 넘은 상황입니다. 낚시 포인트를 선정하고 낚시 출조 시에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무조건 이 책만 믿고 가시지 말고 어, 어느 정도 정보를 파악해 보시고 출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붕어 낚시에 대한 수도권 정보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하지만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의 정보들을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고 천천히 읽으면서 좋은 때를 노려서 출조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젠가 한번 출조해야지 하고 생각한 그런 포인트도 아마 찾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거리가 있는 지역 포인트들에 대해서 사전 준비를 할 수도 있는 것이 아, 설레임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역을 선택하고 주제별로 구성된 내용을 자신이 원하는 목차부터 읽으셔도 됩니다. 뭐 예를 들면 경상권에 거주하는 분이라면 충청 전라 지역의 정보는 나중에 읽어도 되겠죠. 책에 정리된 내용에 대해서 필요한 내용을 읽고 메모하거나 책을 직접 들고 가서 그 정보랑 좀 맞지 않는 부분은 책에 메모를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필요하다면 책에 작성된 내용을 직접 수정하고 또 자신의 노하우로 담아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낚시 기본기를 갖추고 낚시에 대한 매력에 흠뻑 빠진 분들에게 추천하는 이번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세 권의 책은 낚시 장비나 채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초심자에겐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낚시를 좋아하고 사랑하게 될 여러분이라면 한 번 정도는 읽기를 추천드립니다. 구입이 어렵다면 집 주변의 도서관에서 빌려서 이 주 동안 편하게 읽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사 년 건강하고 멋진 붕어 만나시길 낚시의 시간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포인트에서 또 좋은 낚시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